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적으로 돌이킬 반자, 반대할 반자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원칙이죠. 자, 이것은 원래 이것은 여러분 굴바위 엄자, 언덕 한자이지만 여기서는 그게 아니고 손을 이쪽 저쪽으로 뒤집는다는 의미죠. 이쪽 저쪽으로, 이쪽 저쪽으로. 자, 이것은 오른손 우자 또 우자입니다. 오른손을 이쪽 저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뒤집은다 이 말이죠. 그래서 반대할 반자 또는 돌이킨다. 돌이킬 반자가 됩니다. 반자를 한글로 써보면 이렇게 되죠. 이게 받침이 뭐죠?
니은.
니은입니다. 뭐 이런 아주 쉬운 것도 그냥 따라해 보시고 그래야 졸리지 않으니까. 니은이 있으면은 이 반자가 들어간 다른 글자도 받침이 니은으로 되게 된다. 이 발음자 원리를 설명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음이 뭐죠? 모음이 아이죠. 아. 모음은 아로 되거나 비슷한 모음으로 바뀝니다. 그게 발음자 원리, 음의 원리죠. 어. 이것은 중국어라든지 이런 거에서도 적용이 비슷하게 됩니다. 나중에 설명하기로 하고, 자, 손을 이쪽 저쪽으로 뒤집은다 해서 돌이킬 반, 반대할 반자가 있으면 받침 니은이 그대로 들어가서 모음은 같거나 비슷해서 반자 아니면 판자가 된다 이 말이죠. 자, 한번 따라해 봅니다. 돌이킬 반, 반대할 반자가 있으면 이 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무슨 음이 된다고?
반판.
빠른 속도로 반판을 반, 판 이러지 말고 반판, 반판 이래야지 머리에 오래 기억을 합니다. 자, 보지 말고 돌이킬 반, 반대할 반자가 있으면 어떤 의미 된다고요?
반판.
반판, 반판. 무조건 반자인 판자야. 모르고 그냥 찍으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맞습니다. 자, 봅니다. 여기 요, 요쪽으로 쭉 있는 게 이제 반자고 이쪽으로 있는 게 요게 이제 판자가 되겠죠. 판자가. 자, 반을 먼저 해봅니다. 반. 자, 전부 지금 뭐가 들어있어요? 돌이킬 반, 반대할 반자가 들어있어서 음이 뭐가 됐다고요?
돌이킬 반, 반판.
반이 됐고. 딱 요 밑에 있는 것도 다 뭐가 다 들어가 있어요?
돌이킬 반.
돌이킬 반자, 반대할 반자가 들어있어요. 왜 내가 반대할 반자를 굳이 넣어주느냐? 돌이킬 반이란 말을 뭐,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 돌이킨다, 반대한다, 되돌린다 이런 의미죠. 어, 그렇게, 그렇게 에, 쉽게 이해를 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반대할 반이라는 말을 넣어준 겁니다. 또 반대할 때도 이 자를 쓰고, 자, 돌이킬 반자, 반대할 반자가 반판자를 만들어주는데 다 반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것은 반을 만들었고 밑에 있는 것은 판을 만들었어요. 음을. 자, 반자를 먼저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 반자는 이 음을 만들어줬는데 여기 있는 반자 빼고 나머지 글자는 무엇을 나타냅니까, 여러분? 뜻을 나타내죠. 뜻을. 뜻을. 한자의 글자 속에서 뜻을 나타내 주는 것을 부수 또는 부수자라 하죠. 어, 설명 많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음을 나타낸 걸 음을 발해준다, 나타낸다 해서 발음자라고 합니다. 우리가 뭘 발음한다? 그 발음이 아니고 음을 나타낸다. 이런 의미의 발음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말한 이 발음할 때 발자는 이렇게 쓰는데 거기에다가 요 손숫자를 넣어서 이 발음자가 된다 이 말이죠. 음자는 소리 음자가 됩니다. 그래서 발음자. 그래서 이게 발음자, 이게 부수자. 자, 근데 한자 속에서 여러분 잠깐 옆으로 세면 글자가 아, 부수자 뜻을 나타내는 게 두 개 정도 있고 음을 나타내는 게 한 개 있다 할 때 두 개의 음을 나타, 뜻을 나타내는 글자 중에서 주요한, 주로 뜻을 나타내 주는데 영향을 미친 게 부수자가 됩니다. 이, 이것처럼 뜻을 나타내주는 거 하나, 음을 나타내는 거 하나, 하나 하나씩 있다면, 있다면 하나는 부수자, 하나는 발음자죠.
네.
근데 뜻을 나타내주는 게 두 개 이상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중에 그렇게 되면은 그 중에서 주요한 거, 그 뜻을 결정하는데 직접적인 오십 퍼센트 이상 주요, 주로, 주로 뜻을 나타내는 게 부수자가 된다. 부수자 또는 부수, 자자 빼도 되고 넣어도 되고, 자, 그렇게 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또 참고로 한자 속에서 한자는 발음자와 부수자가 항상 있는 게 아니고 뜻만 나타내는 글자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른바 회의자라 하죠. 회의 문자. 이렇게 뜻과 음이 나타, 음을 나타내는 글자가 두 개 다 있는 걸 형성 문자라 하죠. 그런 것은 다 아는 거, 거겠고. 자, 그걸 참고하시고, 자, 먼저 반자를 해봅니다. 반자를. 자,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밥, 식, 밥 사자 또는 먹을 식자입니다. 먹을 식자. 자, 이렇게 돼서 원래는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어떤 글자 왼쪽에 갈 때는 이렇게 길쭉하게 바뀌어야 되죠. 이게 밥 사자 또는 먹을 식자이죠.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돌이킬 반자, 반대할 반자 있습니다. 이 먹을 식 또는 밥사하고 관계가 되기 때문에 뭐라고 이것은 밥 반자입니다. 밥 반자, 밥 반자. 그리고 두 번째를 봅니다. 반자에 뭐가 있습니까? 원래 이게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게 시험시험 갈 착자입니다. 시험시험 갈 착자인데 이게 줄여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같은 겁니다. 이건 속도, 거리, 서로 통한다 이런 뜻을 나타내주는 부수자가 되겠죠. 자, 반자 때문에 음이 반이 됐고 시험시험을 갈 착자 때문에 속도, 거리, 통함과 관계가 됩니다. 어디 갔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이야기죠. 해봐. 돌아올 반.
돌아올
돌아올 반자가 되면 반환한다. 반환한다 할 때 반자. 요건 밥 반자. 조반. 조반. 아침밥. 그는 밥을 나타내는 거죠. 요것은 뭡니까? 이게 뭐예요? 우리 왼쪽에 있는 게.
아, 반,
자, 이게 뭔 자죠? 요게. 요거하고 요거 같은 거죠. 지금 이렇게 된 거 같은 거죠.
예.
요것은 물건 두 개가 있는데 반으로 딱 나눠. 그리고 이쪽과 저쪽이 같다. 절반이죠. 절반 반자죠. 절반 반자. 절반 반자. 자, 마음이 절반, 절반으로 줄어들었어. 그러니까 배반합니다. 반대로 돌아섰어. 마음이 온전해야 되는데 반으로 줄어들어 버렸어. 그러니까 반대로 돌아섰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배반한 거죠. 해봐. 배반할 반.
배반할.
말을 이렇게 스토리텔링으로 하면 재밌죠?
예.
어. 이제 이것은 우리가 그 발음자 중심, 글자 속에서 음을 나타내 준 걸 중심으로 이자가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반자 아니면 반자다. 그렇게 정리를 하고 정의를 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중 일부는 스토리텔링, 이야기 전개를 해보는 것도 괜찮죠. 자, 배반할 반자. 한번 말로 해볼까요? 왜 이렇게 배반할 반자가 된다고? 잊어버리니까 스토리텔링을 해놓으면 안 잊어버려요. 마음이 어떻게 됐어?
마음이 반밖에 없어서
진실된 마음이 반으로 바뀌었죠.
반.
절반밖에 없어. 절반밖에 없으니까 반대로 돌아서.
그래서 배반한다. 배반할 반자다. 이것은 시험시험 가다가 다시 와. 반대로. 어, 돌아올 반, 반환. 이것은 먹을 식 밥 사하고 먹는 거하고 관계되니까 밥이죠. 밥 반자다. 자, 그 다음에 판자를 해봅니다. 판자. 이제 복잡하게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이게 들어있어 뭐가 돼서 의미?
판.
판. 근데 어떤 판이 돼? 그러면 그 옆에 걸 봐야 돼. 나무목과 관계된 판자. 판자 판자다. 판자판.
판자판.
어, 판자 할 때 판자죠. 또 널 판자라 그래. 판자는 우리말이죠. 아니, 저, 저, 한자어죠.
예.
우리말인데 순 우리말이 아니고 한자어라 말이지. 한자어도 우리말의 칠십이 퍼센트 정도 한자어인데 그것도 이천 년 전부터 사용해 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자, 우리말이죠. 근데 순 우리말은 아니다는 이야기지. 자, 그래서 판자는 우리말인데 순 우리말은 아니죠. 그럼 판자의 순 우리말이 뭘까요? 널이라, 널. 널. 널 판자 할 때 널. 그래서 이게 널판 또는 판자 판자다. 판자 할 때 자자는 어떻게 써? 그럼 자자는. 판자 할 때 자자는. 갑자기 물어보면 모르죠, 여러분.
예.
뭔 자를 쓸까? 이걸 써. 근데 여기서는 아들 자가 아니고 뭐예요? 접미사를 나타내는 자자. 물건 자자 그래. 해봐. 물건 자.
물건자.
접미사 자.
접미사자.
또 맹자, 공자 할 때 자자. 성현 이름을 나타내는 자자도 되죠?
예.
이 자가. 아, 이 자가 꼭 아들 자라만 생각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할 때 자는 뭐예요? 쥐를 나타내는 거죠. 쥐. 그때는 이게 이제 쥐를 나타내는 자고, 공자 맹자 할 때는 성현을 나타내는 자고, 판자, 주전자, 탁자 그거 할 때 자자는 어, 접미사로서 물건을 나타내는 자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식, 부모 자식 할 때는 당연히 아들 자이겠죠. 그런 의미에서 아들 자가 들어가면 외롭다 그런 뜻도 되고 아들 자체 뜻도 됩니다. 참고로. 자, 판자 할 때는 접미사를 나타내는 물건을 나, 나타내는 자자입니다. 자, 참고로 한 거예요. 이걸 할 때 한자만 하는 게 아니고 그 한자를 이용한 한자로 이루어진 단어도 해야 되고, 중국어 일본에서 어떻게 쓰는가까지도 가야 되고, 종합적인 상식까지 가줘야 깊이 있고 넓이 있는 공부가 되는 거예요. 한자 하늘천, 하늘천 따지에 한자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여러 번 드렸죠. 국어 잘하고 아인과목 잘하고 중국어 잘하고 일본어 잘하고 화술 말하는 기술뿐만 아니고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는 화술 증진, 그 다음에 생각하는 능력, 사고력까지 증진 내지 확장, 그걸 목적으로 우리는 한자 공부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말이 길어졌는데 나무와 관계되니까 무슨 판?
널판.
또는 판자판.
판자판.
예, 왜냐, 왜 내가 자꾸 판자, 판자는 우리가 이 한자의 뜻을 할 때는 가능하면 순 우리말로 해준 게 원칙이죠.
예.
근데 그게 뭔 말인지 빨리 와 닿지를 않으면 한자어를 좀 넣어준다는 이야기죠. 널판하면 널이 뭘까? 우선 널뛰기 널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판자판 해주면 아, 의미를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게 뭐예요? 자, 요, 요거 때문에 어, 판음을 나타냈고 옆에 있는 것이 뜻을 나타내지 않겠습니까? 조개패는 뭐 설명 안 해도 알죠? 돈과 재물을 나타냅니다. 자, 조개패 무슨 뜻을 나타내요?
돈과 재물.
제가, 제가 조개패 할 테니까 돈 재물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하세요. 자, 조개패.
돈 재물.
자, 그럽니다. 돈 재물 하려면 뭘 써야 돼요?
조개패.
그렇게 거꾸로 왔다 갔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그러면 돈 재물과 관계된 판자네. 뭐예요?
팔.
판매한다 이 말이죠. 판매한다. 팔판. 팔판자. 판매. 어. 자, 그 다음에 이것은 뭐예요? 왼쪽에 있는, 있는 게 뭐예요? 자, 여러분 봅니다. 이걸 봅니다. 여러분 이걸 봅니다. 이게 나무가 좀 그 기둥처럼 큰 나무예요. 큰 나무. 큰 나무를 이쪽으로 이렇게 쪼개는 경우가 있고요. 큰 나무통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쪼개는 게 있죠.
예.
그럼 왼쪽과 오른쪽으로 볼 때 이 두 개 다 글자인데 조각 글자입니다. 부입니다. 나눌 부자 부입니다. 부. 근데 이것은 오른쪽은 좀 힘이 있다고 생각해. 오른쪽 힘이 있는 오른쪽으로 이 나무를 쪼개면은 더 잘게 부서져요? 크게 부서져요?
잘게 부서져.
그리고 왼손이라고 생각하자고. 왼손으로 이렇게 조각 나누면 왼손의 힘이 오른손보다 약하니까 좀 이게 잘, 잘게 부서진 게 아니고 덜 잘게 좀 크게 남겠죠.
예.
그래서 오른쪽으로 부서져 있는 건 조각조각 났다 해서 조각편. 그 다음에 왼쪽으로 있는 건 좀 크게 남아있어. 그러니까 좀 크다. 조각 널판.
조각널판.
조각 널판. 합판 같은 거. 합판 같은 좀 큰 거. 어, 그래서 조각 널판 장자고 이게. 오른쪽은 잘게 부서지는 그야말로 조각 편자다. 그러면 안 헷갈릴까요, 여러분?
예.
자, 나무 통이 있는데, 기둥이 있는데, 아, 큰 이렇게 이런 통이 있어. 그걸 왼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좀 그래도 나무가 널판이 좀 판자 큰 게 있고, 오른쪽은 조각조각 나와버려. 그러니까 조각조각 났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돼 있는 조각은 조각편, 왼쪽으로 돼 있는 것은 조각 널판장. 해봐, 조각 널판장.
조각널판장.
조각 널판장. 빠른 속도로 조각 널판장.
조각널판장. 조각널판장.
그래 놓고 또 장수장도 돼. 장수장. 조각 널판이라고 하는 큰 침대에서 장수가 잠을 잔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럼 조각 널판장도 되고 왼쪽으로 돼 있는 건 또 뭐 또 된다고?
장수장.
장수가 어디서 잠을 잔다고요? 그래서 침대를 나타내기도 해.
조각널판가.
정리 딱 됐네. 요건 조각 널판 장자인데 장수장이라고도 한다. 혼자 쓰는 장수장을 쓰라니까 이렇게 써놓으면 안 돼. 이건 다른 거 붙어서 쓰는 거 장수 뜻을 나타내는 거지. 장수장을 쓰라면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장수장을 쓰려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장수장, 장군장이 되겠죠. 그러나 이거 이 뜻이 장수를 나타낸다 이런 의미죠. 자, 장수, 장, 조각 널판장, 장수장, 침대를 나타낸다. 오른쪽에 있는 것은 조각 자체를 나타내는 조각 편자다. 근데 여기는 뭐예요? 오른쪽으로 조각 돼 있죠, 이렇게.
예.
오른쪽으로 조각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조각 널판장이죠.
아, 졸지 않았군요. 조각편입니다. 이게 조각편, 조각과 관계되는 뭔자가 돼? 판자가 되죠. 그러죠. 자, 우리가 이거 인쇄할 판자, 인쇄를 한다. 인쇄할 판자인데, 우리 여러분 인쇄할 때 지금은 컴퓨터로 이렇게 조판하지만 옛날 같은 경우 여러분 그 글자 기역자나 기역, 뭐 니은 이런 거, 아, 야 이런 것을 갖다가 조각조각 나눠 가지고 거꾸로 해서 이렇게 찍어서 인쇄했죠.
네.
그래서 인쇄할 때는 조각조각 해서 이걸 반대로 해가지고 찍죠. 왜냐면 눌러야 되면 반대로 해야 찍어서 우리가 정자로 보니까. 그래서 인쇄할 때는 조각조각 나온 글자를 반대로 해서 인쇄한다. 의미 있죠?
예.
말이 되죠? 그래서 이것은 뭐라고요? 무슨 판? 인쇄할 판. 인쇄할 판. 조각조각 난 글자를 반대로 해가지고 인쇄를 할 때 인쇄한다. 그럼 반대로 놔진 걸 우리가 이렇게 딱 찍으면 우리가 볼 때는 정상으로 정자로 보는 거죠. 인쇄할 판자다. 자, 왼쪽에 있는 거 이미 설명 다 했는데 언덕 부자입니다. 언덕 부자. 원래 언덕 부자는 이렇게 쓰죠. 이렇게. 이렇게. 안 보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씁니다. 언덕 부자. 이 언덕 부를 이렇게 쓰려고 그러니 이걸 갖다가 넣으려고 그러니까 모양이 이상해지니까 언덕 부를 왼쪽으로 갈 때는 이 모양으로 바뀌어서 가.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똑같은 요것을 오른쪽으로 갈 때는 고을읍인데 고을읍자를 이렇게 쓰죠. 이렇게. 이렇게. 근데 고을읍자를 지 혼자 쓸 때는 이렇게 쓰는데 다른 거와 붙였을 때는 어떤 글자 오른쪽에 이 모양이 안 가고 이 모양이 간다 그죠. 왼쪽에 갈 때는 언덕부가 이 모양이 안 가고 이 모양으로 바뀌어서 가고, 정리를 하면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자가 있으면 이 자는 어떤 글자의 왼쪽으로 갈 때는 뭐라고요? 언덕부다. 언덕. 언덕을 나타낸다. 어떤 글자의 오른쪽에 이렇게 오면 이 고을읍자를 안 쓰고 이렇게 바뀌어서 쓴다. 네, 고을읍을 지 혼자 쓸 때는 어떻게 해요? 그냥 고을읍 이렇게 쓰죠. 언덕부자를 지 혼자 쓸 때 어떻게 써요? 언덕부 이렇게 쓰죠. 자, 언덕부자가 있고 이렇게 왼쪽에 흙토가 있으면 우리가 부두할 때 선창, 선창 부두, 바닷가 부두, 그 부자가 되죠. 어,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게 뭐라고요? 고을읍이죠? 아, 좋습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이게 언덕부니까 언덕과 관계된 뭔자예요? 판자다. 언덕 판자예요. 언덕 판자. 근데 언덕은 언덕부만 있는 게 아니고 언덕이 흙으로 돼 있죠? 흙으로. 그러니까 흙토를 써도 언덕판, 언덕부자를 써도 언덕판. 그렇게 됩니다. 아, 참고로 일본에 있는 지명 오사카 있죠. 오사카. 오사카를 한자로 이렇게 써요. 대, 큰 대자에 이 판자를 써서 해봐. 대판.
대판.
대판이라면 옛날 사람들 많이 썼는데 대판, 대판. 대판을 써놓고 읽을 때는 어떻게 읽는다고? 오사카. 오사카 이렇게 읽고 쓸 땐 대판 쓰지.
그죠? 그래서 우리 옛날에는 오사카를 일본어로 안 하고 그냥 대판, 대판, 대판 갔다 왔다 할 때 그 대판이 이제 한자어로 우리 말로 화해서 하는 거죠. 자, 알겠죠? 자, 대판 할 때 판자. 그리고 말고도 이제 언덕을 나타낼 때 판자, 지명 이름 같은 데 많이 씁니다. 지명 이름을 나타낼 때 많이 씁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죠? 자, 정리해 봅니다. 제가 딱 집을 테니까 해봐요. 여러분들 참여하세요. 시청하신 여러분. 자, 이거 뭡니까?
팔판.
팔판. 요건 물어보면 멍하니 가만히 있지 말고 이걸 요게 있어서 이제 음은 이렇게 됐으니 간단하고 옆에 있는 걸 봐야 뜻을 나타내잖아요.
어, 반,
생각을 하라고. 생각을. 생각을. 뭐예요?
돌이킬 반,
요게 돌이킬 반자고 요게 돌아올 반.
돌아올 반,
이 시험시험 갈 착자니까 시험시험 갔다가 반대로 오니까 돌아올 반 아닙니까? 갔다가 시험시험 갔다가 돌이킬 반 반대로 와. 그러니까 뭐예요? 돌아올 반자. 이것은 예, 왜요?
바, 배반할 반.
왜요?
마음이 반, 반이 돼서.
어, 마음이 절반밖에 안 돼. 진실된 마음이. 앞에 진실된이라 말 넣어주면 더 좋을 텐데. <laughs> 응? 진실, 진실된이라 말은 이 자에는 없지만 진실된이라는 수식어는 좀 넣어주라고.
예.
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하니 하지 말고 생각을 해가면서. 자, 그러니까 한자를 단순히 한일전 따지 한자로 생각해버리면 지금 한자를 왜 해? 이렇게 나옵니다. 젊은 분들은. 한자를 왜 한다고요? 우리 국어 잘하기 위해서, 수많은 암기 과목 잘하기 위해서, 말 잘하기 위해서, 사고력 향상을 위해서, 또 뭐예요? 중국어, 일본어를 잘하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중국어, 일본어 할 때 뭐 한자 모르고 해도 된다는 희한한 말을 하는데 일단 쓰고 읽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단어를 확장 파생을 못 시켜. 그 다음에 잘 안 외워져. 외워놓고도 안 쓰면 잊어버려. 한자하고 연관시키면 그 음과 중국음, 일본음 연계가 되기 때문에 쉽고 빠릅니다. 뜻과 의미 분명히 말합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데 꼭 어떤 분들은 중국어 할 때 한자 안 해도 된다. 왜 하냐? 왜, 왜 그러냐 물어보면, 아, 중국어 어디 저 광동성 어디 저 쓰촨성 같은 데 가면 할아버지 할머니들 한자 몰라도 중국어 말 잘하지 않느냐? 아, 당연히 문자를 모르고 말만 하지. 우리나라 옛날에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 문자를 모르고, 어, 지금은 아니지만 뭐 말은 하듯이 당연하지. 그, 다, 그 사람들 예를 들면서 아, 한자 못, 못해도 중국어 잘하지 않느냐. 그 말이 됩니까, 여러분? 당연히 태어났으니까 말을 잘하지. 쓰고 읽지를 못해서 그렇지. 그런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반드시 한자를 하면 속도가 빨라진단 말이에요. 어려운 한자를 하라는 게 아니고 한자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중국어가 쓰고 읽기는 물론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고 단어를 일일이 다 안, 안 외워도 만들어 쓸 수 있다. 그 말이고, 일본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한자를 하면 뜻을 쉽게 유추할 수 있고, 그 다음 한일천자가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발음은 똑같으니까 중국어 같은 경우 바로 음과 뜻을 유추할 수 있고 단어를 만들 수 있고, 물론 일본어는 훈독이라는 게 있어서 우리 한자 발음과 일본어 발음이 연계 거의 비슷한 게 오십 퍼센트고 전혀 다른 게 오십 퍼센트가 있죠. 근데 중국어는 그 유사성이 좀 덜해도 우리 발음과 덜해도 거의 어 이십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유사성이 있는데 한자 우리 발음과 거의 비슷합니다. 참고하시고.